5월 30일 공감 마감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증시가 가장 크게 반등을 했죠. 인플레이션 정점을 찍었다는 기대감과 함께 외국인 기관 순매수 유입이 되면서 증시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서도 1230원대로 자리 잡으면서 좀 강하게 순매수가 들어와준 모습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거래대금이 굉장히 좀 협소했다는 부분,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우선 오늘도 15조가 넘지를 못했는데 확실히 좀 2일 연속 앞으로 이런 식으로 지속 기간 외인이 사자라는 마인드로 시장의 활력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상당수 많은 부분들의 개인 투자자들 현금 확보 물량이 늘어나고, 그리고 유동성 물량이 다시 한번 시장이 좀 테마성으로 유입이 되었을 때 굉장히 큰 파급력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최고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시장이 좀 올바른 방향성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 좀 주목을 하면서 앞으로 증시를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서는 우크라이나 7월 곡물 재앙에 대한 좀 우려로 인해서 시장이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고점론으로 상승을 했는데, 좀 아이러니하게 애그플레이션 관련주들에 대한 우려도 지속되면서 동반 상승했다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뭐 어쨌든 간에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당분간의 인플레가 쉽게 잡힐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이 정점이고 뭐 하락한다라는 얘기보다는 앞으로 크게 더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심리로 좀 시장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말간에 이제 뭐 영상 콘텐츠 관련해서도 좀 재료가 많이 나온 편인데, 우선 이제 마동석 주연의 범죄도시 2, 지금 현재 추세로 봤을 때 좀 1000만 관객을 코로나 이후에 처음으로 좀 하지 않을까라는 그 템포로 보여주고 있고, 뭐 칸에서 박찬욱 감독과 송강호의 뭐 수상 식도 있고, 앞으로 연속적으로 7월부터 지금 6월, 7월, 8월 가면서 지속적으로 추석 명절 전에 그동안 개봉이 못했던 영화들이 하나 두 개씩 이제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근데 워낙 대작들이 많기 때문에 영상 콘텐츠 관련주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지속해서 봐야 되고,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좀 다시 한번 보면서 올 여름 준비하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중에 뭐 잠깐 올라갔던 건데, 이제 플라스틱 재생 플라스틱에 대한 범위가 확대된다고 하면서 어느 정도의 조금 시장 수급이 형성이 됐었는데, 오전에는 좀 움직이지 않던 이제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이 오후에는 좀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됐었는데, 원인 불명의 급성 간염의 공포가 뭐 확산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좀 단기 급등이 막판이 됐는데, 요것도 어떻게 될지 일단 지켜는 봐야겠습니다. 중국 소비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좀 상승 모멘텀 나와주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중국 상하이 봉쇄 기대감이 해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지속해서 이제 외국인 순매수 유입에 활력을 넣어줄 수가 있고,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와 줘야 결국에는 똑같이 얘기하지만 자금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 활력이 돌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증시가 상승해야지 한쪽 주체로 상승할 수 있는 거는 한정적이고 거래대금도 돌아오지가 않습니다. 반도체나 뭐 엔터테인먼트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좋아서 수소나 뭐 태양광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 굉장히 좀 많은 부분들에 대한 확실히 좀 순매수 유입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시장이 좀 확실히 이제는 악재를 좀 극복하지 않았냐라는 그 짧은 생각이 들을 정도로 오늘 좋은 모습, 좋은 선방 보여주고 있으니 앞으로 6월 시장 좀 기대하면서 준비해도 될 것 같습니다.